안녕하세요. 운현궁입니다. 이제 신축년 닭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우리 경자년에는 우리 닭띠들이 어, 마음의 변동이 굉장히 많이 심했어요. 그렇던 해. 그 다음에 자리 이동이 굉장히 심했던, 어? 특히 우리, 우리 스물여덟 살 계유생들, 어? 그런 분들은 경자년에 굉장히 마음이, 아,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거 할까? 마음의 변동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굉장히 그렇게 심했다고, 그런 한 해였다고 한다면, 어, 우리 신축년에는 우리 계유생들 직장에 안정이 돼. 내가 직장에서 무언가가 자리가 불편했다고, 아, 내가 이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아니면 이 직장을 다녀야 될까 말까, 아, 저 상사가 나를 이렇게 보는데, 아, 내가 여기 있어야 돼 말아야 돼 했다면은 우리 신축년에는 자리에 안정이 된다는 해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면접하고 시험의 운도 있어. 그렇다고 막 회사를 옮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태까지 막 어느 회사를 들어가고 싶어서 면접을 봐도 떨어지고 시험을 쳐도 떨어지고 이랬다면은 우리 신축년에는 그런 운이 좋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스물아홉 살 계유생들은 그냥 도전해. 내가 떨어지는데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계속 문을 두드리다 보면은 어? 그 문은 열리는 거니까 그런 한 해였으면, 도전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마흔하나 신유생들, 우리 신유생들을 조금 말하기가 조금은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될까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올해 그러니까 신축년에 하는 일이 조금 미루어질 수가 있는 해, 조금 더디게 성과를 이룰 수 있는 해라고 보면 돼. 그렇다고 뭐가 안 된다라는 건 아니야. 하지만은 우리가 무언가를 막 추진을 했을 때 빨리 결과가 오는 그런 시간이 있는 거고, 조금 내가 하는데 좀 어, 늦게 성과가 이루어질 수도 있는 해라고 보면은 우리 신유생들은 올해는 조금 내가 하는 일이 뒤로 미뤄지는 해? 어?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게 미뤄지는, 아니면 더디게 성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좋은 거는 문서에 당첨이 <laughs> 되는 그런 운은 굉장히 높아. 요즘에 아파트 당첨되기가 얼마나 많이 힘들어요. 무언가를 당첨되기가 얼마나 많이 힘들어. 그만큼 많이 힘든 해인데 우리 마흔한 살들은 올해는 어, 신축년에는 문서에 당첨될 운이 굉장히 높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태까지 아, 계속 떨어졌는데 아파트 하, 또 해? 하지 말고 한 번쯤은 좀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다. 조심해야 될 부분은 어, 내가 하는 일이 자꾸만 더디다고 미루어진다고, 아, 내가, 내가 내 힘으로 부족해가지고, 아, 그런가? 누구랑 같이 해봐야 되나? 어, 같이 이 사람하고 동업을 해야 되나? 절대 하면 안 돼.
동업을 하다 보면은 이상하게 그 일이 더 꼬이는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업은 금물이고, 어, 조금 자동차 몰고 다닐 때 조금 조심하시고요. 내가 오늘은 아 급격히 뭐 아 좀 컨디션이 이상해, 느낌이 이상해, 그럴 때는 절대 자동차 몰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산행들 많이 하시잖아. 산에 어? 등산하신다고 조금 낙마수가 보이니까 그런 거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쉰세 살 기유생들, 이분들은 어, 나는 여자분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어? 좀 바삐 움직여라. 집안에서 누워가지고 아, 여자가 이제 할 게 없어요. 써주지도 않아요. 해도 안 돼요. 라고 하지 말고, 올해는 우리 언니 아들이 동서사방을 굉장히 좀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 해예요. 많이 돌아다녀. 특히 이제 여성분들 요즘에는 영업도 많이 하시고 부동산 일도 많이 하시고 여러 방면에서 남자들 못지않게 여자분들도 굉장히 멋있어. 일을 굉장히 잘하셔. 특히 영업하시는 분들은 아, 성과도 없는데 아유 뭘 해요. 아 그냥 집에서 누워 있을래요 하지 마시고 좀 동서사방 바삐 움직이다 보면은 그 영업에 대한 성과가 굉장히 좋은 해니까 우리 언니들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정유생, 음, 올해는 조금 매듭이 조금 풀려가는 해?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 매듭이 풀려간다라는 건 뭐야? 무언가가 꼬였던 일들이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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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간다라는 얘기지. 그 실꼬리를 찾아서 이제 풀 수 있는 해라고 보면 돼. 그래서 금전도 들어올 것이고 귀인도 들어올 것인데 신축년에는 내 재물을 걷어들이는 해야. 걷어들이는, 재물을 걷어들인다는 건 뭐야? 내가 여태까지 뿌려놨던 거를 이제 걷어들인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면 내 곳간에 당연히 재물은 쌓일 거고 내 금고에 재물은 당연히 쌓일 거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정유생 언니들이 제일 좋아. 왜냐면은 <laughs> 어, 모든 게 풀려가면서 들어오는 해니까. 우리 닭띠들도 어떻게 보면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래서 아, 막 이렇게 내가 어, 이 선생님이 이렇게 좋은 말 했는데 왜 나 안 풀리지? 뭐 왜 이러지? 사람마다 각기 사는 방법이 다른 거고 태어난 날이 다른 거고 태어난 시가 달라요. 그래서 자잘하게 사고수도 있을 수 있고 사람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고 몸에 흉을 지닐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러는데 왜 나는 안 될까요? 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우리 무속인들이 그래도 이 어려운 시국에 이거를 참고 삼아서 어, 이렇게 풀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할 거는 조심하시고 어, 받아들일 거는 받아들이시고 아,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는 거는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운이 조금은 더 잘 풀릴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아, 맞네 안 맞네가 아니고 조금은 우리 선생님들의 말을 참고를 해서 열심히 바삐 움직이라 그랬어. 아니면 무엇을 하라 그랬어. 무엇은 하지 말아라 그랬어. 라는 말들은 조금 참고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신축년 운세에 대해서 다 알아봤는데 사람이 다 생년월일이 다른 거고 태어난 시가 다 다른 거니까 이게 모든 사람한테 다 적용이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은 통 털어봤을 때 우리가 띠별로 좋은 거는 좋은 거고 조금 조심할 거는 조심해서 가셔라, 그런 뜻에서 이렇게 조그만 시간을 마련한 거니까 그냥 좋은 거는 아, 내가 기분 좋게 받아가시고, 나쁜 거는 아, 내가 이런 건 조금 조심하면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너무 깊게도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맞네 안 맞네 이렇게 생각도 하지 마시고, 우리들은 그냥 아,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한테 아, 신축년에는 이런 좋은 일도 있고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일기예보처럼 조금은 대비하고 가세요 라고 표현하는 거니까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까지 운현궁이었습니다.